상대, 상대 후보자를 칭찬하는 시간인데요. 후보자의 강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또한 본인의 차별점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호 이 번 장재구 후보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게 되게 저도 저기 준비하면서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어, 이게 난감한 질문 뭐 이런 했나 했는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선거운동 과정에서 어떻든 임무영 후보님이나 저나 열심히 이제, 어, 뛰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이제 소식을 듣거든요. 아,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이런 부분들이 어, 저의 그 약점이 그 임 후보님의 강점이 될 거고요. 저의 강점이 이제 그 저기 임 후보님의 약점이 되겠죠. 이제 그 부분들이 이렇게 이제 그 돌아다니면서 자신의 강점을 얘기한다라는 부분들이, 아, 이 후보는 이런 약점이 있어요. 뭐 이런 부분들로 어, 보여지거든요. 이제 저도 그거에 맞춰서 이제 토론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그 임 후보님의 강점은 이제 뭐 포용력이시겠죠. 그 저기 본인이 단결을 할 수 있고 그러한 부분들에 이제 꾸준히 그 저기 생활을 해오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제가 어, 아주 그 어려, 어린 사회복지사 때, 이제 북부 종합사회복지사에서 근무하실 때 임무영 후보님 이제 어, 북부 노인복지관에서 근무하셨어요. 그때 이제 같이 모임 하실 때 이제 처음 뵀는데 이제 형님처럼 이렇게 포근하게 하시는 부분, 지금도 현재도 뭐 만나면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대단한 포용력을 갖고 계시고요. 어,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저희 단점을 얘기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강점으로 보시는데, 저는 지금 현재 그 중앙사회복지관이 아홉 번째 직장입니다. 예, 이제 좀 많이 옮겼어요. 그리고 뭐 지역사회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자원봉사센터, 그 협회, 뭐 이런 형태로 이렇게 많이 옮겨서 이렇게 진득하지 못하다든가 뭐 이러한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이제 그에 반해서 이제, 어, 임무영 후보님은 그 노인복지관에서 이제 한우물을 봤다라는, 그래서 노인복지에 명실상부한 그 자부심과 그 전문가다라는 이러한 부분들에서 이제 어, 강점인 것 같고요. 이제 세 번째로는 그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에서 그 대의원이든 운영위원, 그리고 부회장으로, 그리고 지금 현재는 감사로 오랫동안 이제 활동해 오셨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네, 강점인 것 같습니다. 예, 찾으면 더 있겠는데요. 예, 이제 이 세 개, 왜 그러면 차별점도 전부 세 개만 준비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세 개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차별점은 제가 생각하는 저희 강점 쪽에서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우선은, 어, 사회복지사의 이제 권익 증진과 사회정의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데에서 좀 그 임 후보님과 저는 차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제가 어, 이천 년도부터 이러한 분에 관심을 갖고 이제 활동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경험과 실천에 따른 정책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다. 좀 정책의 이제 현실성에 대한 부분, 아까 얘기 말씀드렸던 단일후공제나 사회복지 공제가 과연 처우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지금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데 이해를 하신 속에서 정책이 마련됐는가가 좀 의문이고요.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원칙 준수와 추진력이 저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든 포용력이라는 게 긍정적이지만은 어, 이러한 일을 추진하는 데서는 원칙 준수나 추진력에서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삼 분을 다 활용해 주셨습니다. <laughs> 다음은 임무영 후보께서 상대 후보의 강점과 또 차별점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장재 후보의 칭찬에 감사드립니다. 고맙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옛날 생각이 납니다. 아, 정말 그 좋은 복지 포럼에서 같이 시민활동하던 시절, 어, 기억이 어렴풋이 나면서 새삼스럽습니다. 하여튼 이 모든 것이 사회복지 발전을 위한 하나의 우리의 단계라고 보고요. 또 장재 후보는 오랫동안 함께 이런 정말 경험이 있고 또 잘 알고 있는 좋은 동료입니다. 그리고 장점으로는 적극적이고 그리고 또 문제 해결에 있어서 투쟁성도 추진력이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이 때문에 좀 역기능, 역기능적인 모습도 있기도 합니다. 아, 반면에 저는 제 소개를 좀 하자면 철저히 저는 탈정치적입니다. 합리적이고 또 포용력이 있고 대인관계가 원만하다는 평과 함께 점진적 개혁형이면서 추진력과 돌파력도 갖고 있습니다. 다양한 그리고 폭넓은 인맥과 협상 능력이 있어서 저는 협회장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사회복지계를 대표하는 한사협과 서사협의 합리적이며 효율적인 유대관계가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이는 대화와 타협을 통한 건설적인 관계 형성이 지금 무엇보다도 시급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책임질 것은 책임을 지고 협의할 것은 협의를 통해 서로가 상생하고 건설적이며 합리적인 해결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앞서 출마의 변에서 밝혀드렸듯이 저희 특징과 장점은 아우르고 포용하는 폭넓은 리더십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안정성을 바탕으로 우선 사회복지 힘을 모으고 내부의 정열을 가다듬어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의 존재 이유와 정체성이기도 한 회원의 권익을 위해 협회장으로서 모든 희생을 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강하기만 한 것은 쉽게 부러집니다. 전체를 보고 단기간에 성취해야 할 일과 긴 호흡으로 접근해야 할 일, 그리고 인맥 등을 통해 협상해야 할 일과 싸워야 할 일들을 잘 분별하고 또 회원들의 의견을 수렴하면서 열심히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